유아 파워입니다. 타르가 출시하고 나서 또 이렇게 이것저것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 기본형, 타르의 기본형으로 클리어를 하는 모습을 좀 한번 볼 건데 역시나 기본형 클리어는 니니니님이 함께 해주십니다. 뭐 역시 뭐 양법사 서폿은 하는데 서폿에 막 진심으로 막 엄청 저거 하진 않고 적당하게 서폿 하겠습니다. 이 너무 강하셔가지고 솔직히. 와우 와우, 나 구산적이야. 나 이런 적 처음이야. 와, 나 구산적. 위에서 니니니님도 산적 되게 잘 뜨셨는데? 나 이렇게 잘 뜬 적 처음임. 어우야. 와우, 영웅 왜 이래? 야, 이 판 뭐야 이거. 육십이 퍼센트 도박 성공률에. 아니, 구산적 스타트에 미쳤는데 이 판? 내가 운빨 존만 게임하면서 역대급 운인데 이거? 와. 야, 이거는 보스컨 해가지고 시간 한번 끌어, 끌어보고 싶다. 돈. 아, 네네. 한번 어, 시간 끌어주실 수 있으면 궁금해요. 이거 얼마나 저거 되는지. 와, 벌써 이천육백인데? 이건 내가 이렇게 뜬 김에 딜러를 해봐야 되나? 어, 이렇게 뜬 김에 딜러를 해봐야 돼? 그러니까요. 제가 타르를 한번 기본형으로 해가지고 해볼까요? <laughs> 요 정도면 기본 타르 되지 않을까? 해볼게 한번. 한번 해봅시다. 운이 너무 좋아서 지금 기본형 타르다. 저걸로 안 되는 게 분명하긴 한데, 아니면 뚱타르라도 어떻게 안 되나? 기본형은 진짜 너무, 나는 너무 약해서 일단 골드 좀 빨다가 여러분들 뚱타르라도 뽑아가지고 제가 한번 각을 봐볼게요. 그러면 니니니니님 한번 물리피해 반감 좀 챙겨주실 수 있겠습니까? 네, 양법사랑 반감 좀 챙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한 마리는 개구리 성공시켜가지고 던전 클리어만 도와주셔도 되게 좋을 듯. 와, 이십 웨이브 만골드인데 던전만 어떻게 뭐 좀 각을. 와, 산적 뭐야? 잠깐만요. 어, 뚱타르로 갈게요. 뚱타르로. 네네, 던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나무 뽑아가지고 모노폴리맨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부족한 건 나중에 돈이 많으니까 그냥 뽑아가지고 각을 미친듯이 봐버리고, 그냥 이거 어, 이 큰 놈 먹일게요. 그냥 뚱타르로 갑니다. 어차피 큰 놈은 세가지고 다 깨는 거 알고 있으니까. 야, 삼십 웨이브 전에 이만 골드 너무 좋고, 그리고 산적도 들어가 있는 놈 맞게 나와 있는 놈 미쳤고요 지금. 야, 이렇게까지 뜬 역사가 없다 내가. 야, 겁나 잘 떴어. <laughs> 근데 애초에 니니니님은 supporting을 해도 더럽게 세가지고 <laughs> 엄청 세서. 일 분 남았고. 행복했던 던전의 시간은 여기서 끝인가 이제? 야, 삼십구 웨이브에 오만 천이다. 진짜 잘 빨았다 이거. 와, 잠깐만. Oh shit. 어. 와후 와후. 아우, 너무 무서워. 어. 와, 이게 뭐 몇 개야 산적이. 없앨 거 없애고요. 요리 되면은 역시나 독수리 나오면은 양법이고, 늑대 나오면은 타르로 이제 가야 돼. 모노폴리맨도 가긴 해야 되는데. 와, 일단 양법사 데미지가 삼십구만이고요. 어, 다행히도 높습니다. <laughs> 다행히도 타르가 일단 데미지가 더 높아요. 아, 너무 다행이다. 와우, 사십팔 웨이브인데 지금 구만 팔천. 골드량이 진짜 너무 좋다. 오십 웨이브에 십만 골드 나오고, 어? 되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데 이건? 와, 오십 웨이브. 아, 오십 웨이브 잡기가 근데 도와줘요 드래곤 <laughs> 해야 되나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지나가지만 않으면 잡을 수 있다. 문제가 이게, 어우야, 드래곤 왜 이렇게 세? 이백삼십만 데미지. 어우야, 드래곤이랑 데미지 똑같네. 근무 오렙입니다. 오십삼 웨이브에 십삼만 골드. 크, 좋다. 아, 좋아 좋아. 일단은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산적들이 좀만 더 때릴 수 있게 해서 골드 더 모아버리자. 오십사 웨이브에 십사만. 어, 진짜 좋은데. 그냥 이대로 육십까지 가가지고 가고 싶은데 육십까지 이대로 가면은 못 잡을 거야. 그래서 조금 그 시기 하긴 한디, 잠깐만, 이거 잡을 수 있니? 아, 너무 약한데. 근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이거 확실하게 얘로 잡고 있는 거 맞지? 어, 와, 잠깐만. 어, 뭐가 잘못 본 거 같은데? 양법사 데미지 삼백만인데? <laughs> 아, 이상하다. 음, 이상하다. 위에 서폿인데 왜 나랑 큰 차이가 안 나지? 이상한데? <laughs> 육십이에 이십사만 골드면 골드 진짜 많아. 골드는 참 많아가지고 참 좋은데. 있어봐. 어, 나왔고 먹어버리고 먹어버리고 그래도 구백만. 반감 충분하고 요 정도면 십사업에 천백만 딜. 우와이씨, 잠깐만. 어. <laughs> 모노폴리는 왜 천육백만 딜이지? 어, 잘못 봤나? 저 니니니니 업그레이드 하지마. <laughs> 잠깐, 그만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. 아니 님 왜 <laughs> 잠깐만, 저거 잘못됐어요. 니니니니 뭐 업그레이드 하지마. 아니 모노폴리가 천구백만 딜이야. 아이씨, <laughs> 저거 잘못됐잖아. 와, 킹다이안 변신 안 했는데 천팔백만 딜 저거. 와, 진짜 골드 많이 모았는데 나 칠십만, 칠십 웨이브에 사십만 골드 모인 적이 처음이야. 진짜 많이 모였는데. 어, 아무리 뚱타르라 해도 이게, 와. 야, 잠깐만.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. 뚱타르 없이 잡겠다. <laughs> 위엔 양법사. 어, 야. <laughs> 자, 아무튼. 아, 뚱타르로 칠십 웨이브. 야, 칠십 웨이브. 이거 저 니니니니님 닉네임 모자이크 하면 돼. 자, 아무튼. <laughs> 나 이걸로 이렇게 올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걸? 열심히 매기기라도 열심히 매겨야 돼 이거. 와우. 야, 늑대라도 좀 줘봐라. 야, 하나라도 더 먹어봐. 먹어. 아, 큰 타르였으면 뭐가 좀 달랐을까? 와, 애 커진 거 봐. 와, 역대급 뚱땡인데 데미지 몇이야? 사천오백만. 와, 업그레이드. 와, 오천만. <laughs> 자, 아무튼 뚱타르 오천칠백만 데미지. 아, 강력합니다. 야, 죽여버려. 육천만 데미지. 나이스. 과연? <laughs> 이상하다. 분명히 서폿만 <laughs> 서폿만 했는데 왜 반반이지? <laughs> 이 게임은 운빨 존망게임 하면서 가장 잘 떠서 딜러를 한번 해봤습니다. 한 번도 산적이 저렇게 잘 뜬 적이 없는데 구산적 스타트에, 예, 이후에도 산적이 너무 잘 떴고 영웅도 너무 잘 뽑혔고 그냥 미친 운이었어요. 근데 금고 구를 못 이겼다. 유박.